멜론 뮤직 어워드 탑 텐 수상자는 아이브 축하드립니다.
이공이이 멜론 뮤직 어워드 탑 텐 아이브. 데뷔곡 일레븐을 시작으로 Love Dive, After Like까지 삼 연속 히트를 기록하며 명실상부 대세 그룹임을 입증한 아이브가 올해의 탑 텐에 선정됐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Dive into 아이브. 안녕하세요, 아이브입니다. 네, 우선 이렇게 엠엠에이의 첫 수상이 저희 아이브라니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또 탑 텐 안에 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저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신 김시대 대표님 그리고 이윤희 대표님을 비롯한 모든 스타쉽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헤메스 언니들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다이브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